옷하고 인형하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옆면도 보시고요. 자, 자, 핑크, 블랙핑크 세 명째 옷이 되었습니다. 이제 옷이 옷 뜨고요, 바지 뜨고요, 마흔다섯 코를 사슬뜨기를 잡아주었습니다. 사슬뜨기 마흔다섯 코요. 그래가지고 짧은뜨기를 할 겁니다. 짧은뜨기를 마흔다섯 코를 뜨겠습니다. 또 지금 가수가 네 명인데 세 명째 옷을 뜨고 있습니다. 자, 사슬뜨기 마흔다섯 코 해가지고 짧은뜨기를 일단은 뜨고 있습니다. 자, 사 단째 떴습니다. 한번 입혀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여기다 밑에까지 계속 떠주세요. 자, 제일 처음 했던 데를 이렇게 이어줍니다. 아직 짧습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한 번 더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풀릴 염려가 없습니다. 잘라주시고요. 한번 입혀볼게요. 자, 한쪽 어깨가 됐죠? 이런 식으로. 자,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되죠? 치마 길이를 다 짰죠? 이렇게. 자, 다, 오늘은 이 리본을 뜰 거예요. 이, 넷, 다섯 코. 이게 필요가 없죠? 두 개. 좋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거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치마에다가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뒤를 넣고 달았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이걸 여기다가 달아줍니다. 이렇게 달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저고리 길이가 계단 밑에까지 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떴죠. 자, 이 앞에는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줄여주면 됩니다. 자, 기둥코가 필요 없고요. 바로 뜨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소매 부분에는 사슬뜨기 한 코를 해줘야 됩니다. 네 개. 이렇게 습이 들어갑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소매통은 줄이지 말고 계속 그대로 떠주시면 돼요. 한번 입어볼게요. 자, 소매 예쁘죠? 이런 식으로 소매를 이렇게 쪘죠? 이렇게 떴으면은 크기를 맞춰 보겠습니다. 소매가 여기 손 등을 덮이게끔 뜨겠습니다. 자, 이은 부분은 실은 같이 떠주면은 깔끔하죠. 늘리시지 말고 그대로 이 단째는 일 단째 늘린 그 수만큼 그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줬습니다. 한번 입혀볼게요. 소매 끝이 맞나? 한번 입혀볼게요. 예쁘죠? 이런 식으로 소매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소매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소매를 약간 요만큼 덮여야 되니까 이렇게 됐죠. 예쁘죠? 빼시가고요. 한 번 더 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잘라줄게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왼손이 소매가 되었으니, 그죠? 자, 이렇게 소매가 예쁘게 됐죠. 다시 술을 이어서 놓겠습니다.
엮어갖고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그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이쁘게 수가 놓이죠. 그 다음에 저고리를 입혀볼게요. 여기도 여기도 이런 수를 놓고요. 자, 오른쪽 소매도 왼쪽 소매와 똑같이 짜가지고 이렇게 수를 놓으시면 됩니다. 그죠? 자, 옆에도 이런 식으로 여기에 만드는 거 배웠죠? 이런 식으로 하나 또 만들어 붙였습니다. 한 코가 두 코가 됐죠? 그렇게 밑창을 늘려가면서 뜹니다. 그냥 뜨고요. 또 늘려주고요. 짧은 뜨기를 계속 돌려가면서 왼쪽 신발 길이만큼 뜨시면 되죠. 계속 짧은 뜨기죠. 한번 신겨볼게요. 자, 됐죠. 신발이 됐죠. 이걸 똑같이 이 길이만큼 뜨겠습니다. 실은 안쪽으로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앙에서 약간 비켜가지고 이 오른쪽 비켰죠. 이거는 왼쪽으로 조금 비켜가 뜨겠습니다. 쑥 넣겠습니다. 자, 나비 모양 많이 넣어보셨죠? 나비 모양을, 문양을 쑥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실은 잘라주겠습니다. 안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바늘 가지고 이렇게 엮어주세요.
신겨볼게요. 자, 이쁜 신발 됐죠? 옷하고 인형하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옆면도 보시고요. 자, 자, 핑클, 블랙핑크 세 명째 옷이 되었습니다. 이제 옷이 하나 남았죠? 아, 예쁩니까? 자, 신발도 예쁘죠? 자, 예쁘게 됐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옷을 뜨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